안녕하세요. 이승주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강의할 내용은 채권양도의 사해행위 취소 시 원상회복의 방법과 취소 채권자가 채무자를 대위할 수 있는지 라는 문제인데, 어, 채권양도 자체가 사해행위라는 이유로 취소가 되면 원상회복 방법은 수익자가 제삼 채무자에게 어, 채권양도가 취소됐다라는 취지의 어, 통지를 하는 방식으로 하면 되고, 어, 취소 채권자가 채무자를 대위해서 어, 돈을 청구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해행위가 취소된 경우에 채무자의 책임재산으로 채무자에게 복귀될 뿐이고 채무자의 권리가 살아난다고 볼 수는 없어서 채무자의 권리가 존재함을 전제한 대위권 행사는 안 되는 거죠. 채무자의 권리, 즉 피대위 권리가 없습니다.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갑과 을이 있었고, 어, 십팔 년 삼월 오일 날, 어, 갑이 을에게 일억 원을 빌려주고 이자 약정은 안 해요. 변제기는 이천이십 년 삼월 사일까지. 자, 이런 상태에서 뭐 을은 이제 돈이 없는 상태예요. 채무 초과 상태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을이 병과 인형 납품 계약을 하고요. 어, 을이 병에게 인형을 납, 납품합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날 납품하고 이 돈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오일 날 받기로 했어요. 오천만 원 채권. 갑 입장에서는 을이 병으로부터 오천만 원 받아가지고 갑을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할 텐데, 을이 이 오천만 원 받을 채권을 친구인 정에게 이렇게 덜컥 채권 양도를 하고, 어, 을이 병에게 통지를 합니다. 나 오천만 원 채권 정에게 팔았어. 어, 병 너는 정에게 오천만 원 갚아. 자, 이런 식으로 한 거예요. 자, 갑 입장에서는 어때요? 자신의 채권을 해하는 행동이죠. 채무 초과 상태에서 채권 양도를 했다. 자신의 채권자인데. 그래서 채권 양도를 취소하고 원상복구하라는 소송을 해서 갑이 승소를 합니다. 갑이 정을 상대로 소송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양도가 취소되면 을이 다시 채권자가 되나요? 어, 채권자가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채권자로서의 권리를 행사할 수는 없고, 갑이, 갑이 을에 대해서 권리를 행사할 때 책임 재산으로서만 오천만 원이 기능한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이 원상회복 방법은 어쨌든 양도 취소 소송에서 승소하고 원상회복하라 했으니까 원상회복 방법은 지금 채권자가 정으로 바뀌었는데 정은 어때요? 병한테 채권 양도가 취소됐어 라는 취지의 통지를 하면 되죠. 근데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정은 다시 을에게 채권을 양도하고 그거를 병한테 통지하는 방식이겠죠. 그래서, 어, 판례 문구는 이렇습니다.
어, 채권 양수인인 수익자 정으로 하여금, 그렇죠? 채권을 양수했었죠. 근데 원상회복하라는 방법인데, 원상회복 방법은 수익자 정으로 하여금 취소된 채권을 다시 채무자 을에게 양도하고, 그죠? 양도하고, 어, 제삼 채무자 병에게 양도 통지를 하는 방식. 결국 이 방식은 채권 양도가 취소됐다는 것을 제삼 채무자 병한테 통지하는 방식으로 이제 쉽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한다. 자, 그러고 근데 이제 지금 어쨌든 오천만 원이 돌아오긴 하지만 이거는 갑의 채권을, 어, 갑의 채권이, 어, 갑이 집행을 용이하게 하는 책임재산으로서만 기능하고 을이 오천만 원 채권자로서, 어, 기능하지는 않는다고 그랬어. 따라서 갑이 을을 대위해서 병에게 오천만 원을 직접 달라, 일억 한도니까, 자신의 채권 일억 한도니까 이런 청구는 안 된다는 거죠. 을이 병한테 이 권리를, 어, 취소로 인해서 이 권리까지 살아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갑, 갑 또는, 어, 을의 다른 채권자들이 있다면 그 갑, 갑과 을의 다른 채권자들의, 어, 채권을 확보하기 위한 목적에서만 오천만 원이 복귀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대위에서 직접 청구를 못하면, 어, 갑은 어떤 방식으로, 어, 이렇게 소송에서 이겼는데 그 오천만 원을 확보할까? 그 문제는, 어, 이 시험, 이게 시험 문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변호사 시험 문제인데 거기서는 안 나와요. 그렇지만 이제 제가 이제 이 문제를 제가 이제 적어놨는데, 채권 회수 방법, 채권자의 채권 회수 방법은 그 채권 압류 및 추심명령 또는 전부명령을 통해서 집행을 하면 됩니다. 또한 제삼 채무자인 병, 병이, 병이 변제공탁을 했다면 배당 절차에 참가함으로써 권리 행사를 하는 대위권 행사가 아니라 이런 방식으로 권리 행사를 하면 되겠죠. 어, 또한 그 사해행위 취소소송을 갑이 정에게, 갑이 정에게 소송을 하면서, 어, 원래의 채무자인 을을 상대로 양도된 채권의 지급 의무자인 제삼 채무자를 하는 채권 가압류를 해두면, 어, 이제 보존 처분도, 음, 이렇게 미리 해두면 좋겠죠. 자, 오늘은 채권 양도의 사해행위 취소 시 원상회복 방법과 채권자, 아, 취소 채권자가 채무자를 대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봤고, 요거는 제가 지금 강의를 한 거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